똥 쌀 때는 뭐라고?
또 정리들 열자.
응. 똥 쌀 땐 열 장 써야 돼? 쉬 쌀 때는 몇 장 써야 돼? 두 장? 누가 말해줬어?
어, 엄마 아빠가.
엄마, 아빠가. 엄마 말 안 했어. 아빠가 했어.
나 얼만큼이나 콩 부딪혀도 친구야가 안 도와줄 거예요.
바바마마예요. 바바파파예요.
아빠, 마마.
바바가 말했어요. 바바가 뚝뚝뚝뚝 배를 만들었어요. 이제 출발 준비가 다.
응. 쭉쭉 펴. 더 필요해, 소스?
응.
알겠어.
돼요.
네.
전 청장님이에요. 유치원 청장님.
네.
여기가 유치원이에요.
네.
아빠 앉아.
응, 아빠 앉아야 돼요.
앉으세요.
네.
아빠 오세요.
네, 아빠 가세요.
네.
옆으로 가셔야 돼요.
아빠 토마토 할 거예요.
아토마토 한대요. 아, 오늘 할 사람이 가는 거야?
응.
오늘은 이다가 하는 거예요?
응.
네.
아,
응.
아빠, 무슨 아, 토마토랑 이 토마토 있는데 뭐 할 거예요?
응. 아, 토마토요.
네.
어떻게 해요?
이제 음, 음, 이렇게 하세요.
응. 네.
아토마토 가부후에하 내 자식아 이젠 먹을 시간.
마오리어라서 다 못 외웠나 봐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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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갑자기 이상한 구멍이 나타났어요.
안 보여.
찾았어?
어, 나는
한번 하는 거 볼게. 낙엽비, 오!
엄마도 날개.
낙엽비. 이!
엄마 또 해.
<laughs> 또 해줘? 너도 같이 하자. 응. 슈! <laughs> 이제 놀이터 출발 빨리. 어.
<laughs>
기침하는데 꼭 한번 타야겠어? 응. 왜 자르는 거예요?
책이가 먹고.
아, 세 개 되니깐요. 몇 개야? 몇 개 됐어, 루나?
하나, 둘, 셋.
어, 세 개 됐네. 맛있어? 카페 게 맛있어? 엄마 게 맛있어?
아, 카페 맛있어.
알겠어. 그러면 엄마 가져갈게.
아니야.
카페 게 더 맛있어?
엄마 것도 맛,
아니야, 솔직히 말해도 돼. 엄마 것도 맛있고 카페 것도 맛있어. 그런데 카페 게 조금 더 맛있는 것 같아. 알았어.
엄마 것도 카페 것도 맛있어.
응, 응, 알겠어.
다 맛있어.
음,
난 도서관 것도 맛있어.
음, 맞아. 도서관 카페가?
맛있다.
루나 형선이가 손 잡아주래.
빠빠 빠빠빠빠빠빠. 엄마는
귀여워.
나를 안 좋아하고 아빠는 엄마를 좋아해. 어떤 사람은 엄마를 좋아하고 어떤 사람은 아빠를 좋아하고 어떤 사람은 날 어떤 사람은 나를 좋아해.
오.
<laughs> 야, 웃기지다.
어, 너무 웃기다.
반대로 와요, 반대로. 반대로 와보세요.
응?
그럼 매달려서 가는 거야. 매달려. 으차. 에이. <laughs>
노래는 그냥 한 편만 부르는 거야.
어, 아, 그래?
하루에 노래는 하루에 한 편만 부르는 거야.
알겠어.
여미 여미 여미.
사랑해.
아이, 이러다가 간지, 이러다가 간지, 이러다가 콩 넘어져요. 엄마, 나 엄마보다 키가 커.
음, 진짜 잘한다.
나 지금 꼭대기야 지금.
오, 진짜.
나 엄마한테 내려갈게.
왜 안 올라가고? 오늘은 꼭대기 안 찍어? 어, 천천히 내려와. 짧은 줄부터 찾아서 내려와야지. 다시 위로 올라가 봐. 발 올려봐. 어, 거기서 이제 짧은 줄을 찾아. 옆에랑 다 둘러보고. 음, 음.
뭐냐?
<laughs> 가자.